제가 아테네가 얼마나 대단한 도시인지 15분 동안이나 떠들어야 될 만큼 아테네의 위대함은 정말 끝이 없었어요. 그렇게 대단했다 할지라도 그 아테네의 위대함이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끝만도 못하다. 이것이 바울의 믿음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바울은 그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거예요. 그래, 어딘데? 어디 가서 내가 복음 전하면 되는데 거기 서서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라서 내 삶이 깨끗해서가 아니에요. 내가 가진 복음이 확실하고 분명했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아덴에서 주눅들지 않고 아덴에 경탄만 하고 부러워하다 죽는 게 아니라 아덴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덴에서 살고 있어요. 어떻게 사시겠어요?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이 보시는 시선으로 그 땅을 바라보고 우리 안에 있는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품게 될 때 우리는 주눅들지 않고 그곳에서 확실한 우리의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.